유독 남의 떡이 더 커 보이고 내가 갖지 못한 것들이 항상 더 좋아 보이는 이유, 정말로 그게 더 가치 있어서 그런 걸까요? 사실 이건 우리 뇌가 만드는 정교한 착각에 가깝습니다. 우리 뇌는 선택하지 않은 것이 기회비용을 계산하면서 상상 속에서 그것을 단점 없이 완벽하고 이상적인 것으로 포장해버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우리는 타인이 가장 행복하고 성공적인 모습만 선택적으로 보게 됩니다. 특히 SNS에 전시된 잘 편집된 순간들을 나의 평범한 일상과 비교하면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기 쉬워지는 것이죠. 행동경제학의 전망 이론에 따르면 가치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라 기준점에 따라 상대적으로 평가됩니다. 현재 내가 가진 것은 기준이 되어버리고 갖지 못한 남의 것은 이득의 영역에 있어 실제보다 더 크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미 가진 것에 금방 익숙해지고 적응해버립니다. 그 가치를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하면서 새롭고 갖지 못한 것들이 더 신선하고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이죠. 결국 남의 떡이 정말로 더 큰 것이 아니라 우리의 뇌와 심리가 만들어내는 착각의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보이지 않는 이면까지 고려한다면 내 손의 떡이 결코 작지 않을지도 모릅니다.